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디트로이트 대 브루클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디트는 마이애미 원정에서 선전했지만 승리를 따내지 못했다. 벤치에서 나와 3점슛 5개 포함 22점을 기록한 폰테키오가 맹활약했고 커닝햄도 23득점 8어시스트를 기록했는데 외곽 성공률이 아쉬웠다. 그래도 긴 연패를 당하던 시기를 벗어나 최근 경기력은 어느 정도 나아졌다. 듀런과 스튜어트 등 빅 맨들의 득점이 나오는 점도 팀에는 힘이다. 브루클린은 필라를 잡고 최근의 상승세를 이어갔다. 최근 이탈한 캠 토마스 외에도 벤 시몬스가 부상으로 나서지 못하는 상황인데 다른 선수들이 힘을 내고 있다. 슈로더는 본인이 좋아하는 주전 ball handler로 나서 공격 전개를 책임졌고 필리 스미스와 로니 워커 등이 최근 외곽을 터트리며 브리지스를 지원 중이다. 브루클린의 승리를 본다. 디트는 경기당 10리바운드가 가능한 빅 맨 제일린 듀런 외에도 스튜어트가 제공권 경합을 잘해주고 있다. 그러나 클렉스턴과 윌슨, 필리 스미스 등이 리바운드를 책임질 원정팀 상대로 마진을 가져가지 못할 것이다. 존슨이 부상을 당하긴 했지만 브리지스와 슈로더가 공격을 책임질 브루클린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두 번째 경기 인디애나 대 미네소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인디애나는 댈러스 원정을 승리하고 홈으로 돌아왔다. 원정 연전에서 기대만큼 성적을 내지 못했지만 댈러스 전에서는 모처럼 그들다운 경기력이 나왔다. 팀 어시스트 34개와 3점슛 18개가 터지는 등 템포에 강한 그들의 모습이 나왔기에 이제 더 순위를 끌어올리려 할 것이다. 할리버튼의 야투 감기 살아난 점도 팀에는 큰 호재다. 미네소타는 포트를 잡고 1승을 더했다. 오클라호마, 덴버와 역대급 컨퍼런스 우승 경쟁을 하고 있기에 천금 같은 승리였다. 에드워즈가 11점에 그치며 부진했지만 고베어가 야투 성공률 90%로 25점을 몰아쳤고 알렉산더 워커가 3점슛 3개 포함 10득점 경기를 하며 활약했다. 리드와 앤더슨 등 리그 최고 수준의 벤치도 살아났기에 이번 시즌 서부 1위를 노리고 있다. 미네소타의 승리를 본다. 두 팀은 리그에서 가장 게임 플랜이 정반대인 팀이다. 모든 선수가 early offense로 외곽을 시도하는 인디애나와 달리 미네소타는 세트 오펜스의 정점을 찍으며 컨퍼런스 1위를 달리고 있다. 그리고 이 경기는 미네소타의 의도대로 흐를 수 있다.
에드워즈와 콘리를 비롯해 외곽 수비가 좋은 선수들이 상대의 템포를 늦출 것이고 타운스와 리드가 골밑을 집요하게 노릴 미네소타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세 번째 경기 댈러스 대 마이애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댈러스는 인디애나의 외곽을 막지 못하고 홈 경기를 내줬다. 돈치치가 39득점 동반 트리플 더블을 기록하며 그다운 성적을 냈고 벤치에서 나온 가포드가 7개의 야투를 모두 성공했지만 화력 대결에서 밀리며 다시 1패를 떠안았다. 때문에 이번 홈 경기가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 연패를 당하면 4위 추격의 어려움을 느끼며 플레이인 토너먼트 레벨로 내려갈 수 있다. 마이애미는 수요일 경기에서 디트를 잡고 1승을 더했다. 상대가 페인트존 득점에 집중하며 선전했기에 경기 막판까지 고전했지만 클러치 마무리가 좋았다. 버틀러는 강점인 돌파를 통해 자유투를 10개 이상 얻어내며 상대 수비를 공략했고 마틴과 로지어, 덩컨 로빈슨 등은 3점을 3개 이상 터뜨렸다. 타일러 히로와 케빈 러브 등이 부상으로 빠져있긴 하지만 하케스 주니어와 마틴 등이 공백을 잘 메우고 있다. 댈러스의 승리를 본다. 마이애미는 버틀러와 아데바요, 테리 로지어가 나서는 주전 구간이 매우 솔리드하다. 공수 밸런스에서 어느 팀과도 자웅을 겨룰만 하다. 단 부상자 이슈로 인해 벤치는 다소 아쉽다. 가포드와 팀 하더웨이가 벤치 구간에서 밀리지 않을 것이고 돈치치가 버틀러와의 에이스 대결을 앞설 댈러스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네 번째 경기 피닉스 대 토론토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피닉스는 데빈 부커가 결장한 피닉스 원정에서 big win을 따냈다. 요키치가 버티는 덴버 골밑 상대로 리바운드 12개와 2블록을 기록한 너키치의 수비가 있었고 듀란트는 30개가 넘는 야투를 시도하며 35점을 몰아쳤다. 부진했던 알렌의 28점도 팀에게는 큰 힘이었는데 부커가 돌아올 때까지 빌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다. 토론토는 뉴올 상대로 나선 경기에서 40여 점 차로 대패했다. 에이스인 스카티 반즈가 부상을 당하며 빠진 경기였고 퍼틀과 브라운 등 핵심 로테이션 선수들의 공백도 컸다. 벤치에서 나온 프리맨이 13점을 기록하며 가능성을 보였고 올리닉과 트렌트 주니어 등의 득점이 나왔지만 재능의 합이 너무 떨어졌다. 퀴클리와 RJ 바렛 등이 더 공격적으로 경기에 임하며 팀을 이끌어야 한다. 피닉스의 승리를 본다. 토론토는 반즈와 퍼틀 등 주전 프론트 코트 중 2명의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이 경기에 나설 수 없다. 듀란트와 너키치가 나설 피닉스 빅맨진 상대로 공수에서 모두 어려운 경기가 예상된다. 알렌의 외곽포도 살아난 피닉스가 연승을 거두고 다시 4위인 클리퍼스 추격에 나설 것이다. 금일 다섯 번째 경기 덴버 대 보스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덴버는 수요일 홈 경기에서 피닉스에 패했다. 데빈 부커가 부상으로 빠진 피닉스를 상대했기에 승리가 유력했는데 듀란트를 제어하지 못했다. 고든이 듀란트 수비에 실패하며 야투도 터지지 않았기에 상대를 넘기 어려웠다. 그로 인해 미네소타를 넘어설 기회를 살리지 못했기에 이 경기에서 반드시 승리를 따내야 한다. 머레이와 요키치 등이 공격적으로 경기에 임할 것이다. 보스턴은 수요일 경기에서 클블의 충격적인 역전패를 당했다. 전반 12점을 앞선 데다 한때 19점 차까지 앞서간 경기였는데 4쿼터 막판 상대에게 연속 득점을 허용하며 1점 차로 패했다. 테이텀과 브라운이 나란히 20득점 이상을 기록했고 포르징기스도 역할을 했지만 화이트가 최악의 경기를 했고 벤치 득점이 18점에 불과했다. 그로 인해 연승이 끝났기에 이번 원정에서 덴버 상대로 승리가 필요하다. 보스턴의 승리를 본다. 두 팀은 이번 시즌 리그 파이널에서 만날 가능성이 가장 높다. 때문에 미리 보는 파이널에서 물러서려 하지 않을 것이다. 포르징기스와 호포드 등이 나설 보스턴 빅맨진 상대로 요키치가 본인의 득점을 올릴 수 있겠지만 테이텀과 브라운이 스윙맨 대결을 앞설 수 있고 할러데이가 강력한 수비로 머레이를 괴롭힐 보스턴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여섯 번째 경기 골든스테이트 대 시카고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골스는 밀워키에 이어 시카고 등 센트럴 디비전 팀들을 연달아 만나는 back-to-back이다. 그러나 중대한 가정사로 인해 팀을 비웠던 앤드류 위긴스가 그 문제를 해결하고 팀에 복귀했기에 부상이나 징계로 인한 이탈자 없이 경기에 나설 수 있다. 또 홈 연전이기에 이동으로 인한 피로도도 없다. 커리를 비롯해 그린과 탐슨이 30분 이상을 소화할 것이고 크리스 폴도 충분하게 플레잉 타임을 가져갈 것이다. 시카고는 유타에 이어 골스를 연달아 상대해야 한다. 험난한 서부 원정 중에서 8위 이후의 팀들을 만나긴 하지만 플레이인 토너먼트를 노리는 5할권 승률의 팀들을 연속 상대한다. 그래도 부진하던 코비 화이트가 살아난 데다 드로잔과 부세비치 등 베테랑들의 경기력이 좋다. 벤치 포워드인 크레이그도 이번 원정 연전에서 보기를 조율 중이다. 골스의 승리를 본다. 7풋 빅 맨인 부세비치와 벤치에서 나설 드러먼드가 골스 빅 맨진 상대로 높이의 우세 속에 제공권을 가져갈 것으로 보이지만 홈팀이 벤치에서 모멘텀을 가져올 수 있다. 시카고는 잘해주는 주전 구강과 달리 벤치가 부진한데 폴과 탐슨, 잭슨 데이비스 등이 리드를 가져올 골스가 승리도 챙길 수 있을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